십이 구 참사 막말 파문을 일으킨 김미나 창원시 의원에게 사퇴하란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창원시 의회 앞에선 연일 집회와 시위가 이어지고 있고 서명운동까지 시작됐습니다. 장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정오 무렵 창원시 의회 앞에서 열린 피켓 시위입니다. 창원지역 와이엠씨에이, 와이더블유씨에이와 창원민예총이 창원시 의회 본회의가 열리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일 인 시위를 하기로 한 겁니다. 이들 단체는 막말 창원시 의원 사퇴 촉구 서명운동도 온라인으로 시작했습니다. 어제 출범한 십이 구 참사 경남지역 시민대책회의에는 스물네 개 시민사회단체가 참가했습니다. 막말 파문에 침묵하던 창원시 공무원들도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시의원을 의전하는 이유는 시민을 대표하기 때문이라며 시의원으로 만나지 않기를 학수고대한다는 글에 동료 공무원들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창원시 의원들은 김 의원에 대한 징계 요구서를 오늘 의장에게 제출했습니다.
김미나 의원을 윤리 강령 및 윤리 실천 규범을 위반한 행위로 보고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키로 했다.
창원시 의회는 오는 이십일일 본회의를 열어 김미나 시의원의 징계안 논의를 시작합니다. 가장 수위가 높은 제명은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출석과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창원시 의원 마흔다섯 명 가운데 국민의힘 스물일곱 명, 더불어민주당 열여덟 명입니다. 제명을 의결하기 위해선 민주당 시의원이 모두 출석, 동의하고 국민의힘 시의원 열두 명 이상이 출석해 제명에 동의해야 합니다. 김미나 시의원과 같은 당인 국민의힘 이미애 김해시 의원이 오늘 오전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도 논란입니다. 글을 올린 이유와 삭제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동료 의원이 스스로가 반성을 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으니 그렇게 힘내라는 취지였고, 설마니 제가 뭐 유족 외에, 그럼 유족 외에 우리 국민한테는 사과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호불호가 갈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삭제를 했어요, 그냥.
한편 십이 구 참사 유족들이 창원시 의회를 찾은 어제 김미나 시의원은 경상남도 의회 방청석에 있었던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